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자주 하는 자유연기 분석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이 대사의 1단계부터 5단계를 정해갖고 감정을 넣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이 캐릭터의 상황을 잘 이해하고 기억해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캐릭터와의 싱크로율이 잘 되기 때문입니다. 배우마당 가기 전에 챙겨야 하는 것들. 첫 번째, 발음표. 두 번째, 대본. 그리고 세 번째, 필기구. 네 번째는 눈을 보호해줄 안약. 그리고 또 이 렌즈까지 챙겨주면 배우마당 할 준비 완료! 자, 그러면 배우마당에서 봬요. 안녕.
지겨워서 뭐 하는 것도 하고 뭐 하는 것도 그래서 이렇게 바로 가라 그랬잖아. 시작. 지겨워서 했다.
아, 지겨워서. 훈련도 힘들고 잘 밥 먹듯이 하는 것도 지쳐서.
에히!
그런 게 저랑 달라요.
그래, 그렇게 말하면 되잖아.
안녕하세요. 아역 배우 김도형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처음엔 내가 진짜 얼떨떨했는데 지금은 날아갈 것 같이 좋아요. 어렸을 때부터 수영을 했고 유망주가 될 만큼 실력이 좋아요. 그리고 아빠가 저를 위해 애써준 걸 알 만큼 속이 깊어요. 자기보다는 남을 더 배려할 줄 아는 캐릭터예요. 한 50% 정도? 수영을 잘하는 거나 하나를 하면 끝까지 하는 거는 비슷한데 막 화나면 욱하면서 대드는 거나 하려던 말을 참는 건 저랑 다른 것 같아요. 아빠의 대사를 잊지 않고 반응하려 했어요. 이번 자유연기는 아빠와 저의 관계, 살아온 배경이 뚜렷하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 반응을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었어요. 마지막으로 감정에 속아서 말을 꾸며내지 않으려고 했어요. 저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사계절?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매력이 다르고 뚜렷한 특징이 있듯이 저도 다양한 대사나 캐릭터를 잘 표현하기 때문에 사계절이라고 생각합니다. 배우 김도형 어떻게 성장할지 잘 지켜봐 주세요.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저를 잘 가르쳐주신 소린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어요. 배우마당 화이팅! 김도형 화이팅! 안녕!
아니에요, E예요. 아, 저 뭐였지? ENFP인가 봐요. 아, 그러니까 저는 처음이면 선생님 있으면 잘해요.